먼저 주요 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API 주간 원유 재고는 마이너스 사백이십칠만 배럴로 예상치였던 마이너스 육십만 배럴을 크게 하회했습니다. 또한 오늘 밤 발표될 예정인 EIA 주간 원유 재고는 약 백이십만 배럴 감소가 예상되며 이는 지난주 마이너스 천백사십칠만 배럴에 이어 여전히 큰 폭의 감소 추세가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두 지표 모두 수요 대비 공급 부족 가능성을 시사하며 단기 유가 상승 압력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상승 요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재고 감소입니다. 시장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는 재고 감소는 유가에 강한 상승 압력을 주는 요인입니다. 둘째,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입니다. 최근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휴전 기대가 공급 불안 심리를 완화시키고 있습니다. 셋째, 글로벌 수요 회복 기대입니다. 특히 항공유 소비와 산업 활동이 회복되면서 전반적인 수요 전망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상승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첫째, 기술적 과매수 구간 진입입니다. 일부 차트에서는 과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있어 단기 피로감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둘째, 중기적 공급 확대 우려입니다. 비오페크 플러스 국가들의 생산 증가 그리고 미국 셰일 오일 증산 가능성이 유가 상승을 제한할 수 있는 요인입니다. 현재 시장은 상승 모멘텀을 얻었지만 중기적으로는 명확한 방향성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박스권 등락이 예상되는 구간입니다. 즉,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하단에서 지지를 받으며 오르락 내리락하는 흐름이 반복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상 박스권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단 지지선은 칠십삼 달러, 과거 급등 전 매수세가 유입됐던 지점이자 최근 반등했던 수준입니다. 상단 저항선은 칠십육 달러 오십 센트, 최근 고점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매도세가 출현한 자리입니다. 즉, 칠십삼 달러 부근에서는 매수세 유입이, 칠십육 달러 오십 부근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기술적 박스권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첫째, 오늘 발표된 API 지표, 그리고 오늘 밤 발표될 EIA 지표 모두 유가에 긍정적입니다. 둘째, 그러나 공급 증가와 기술적 피로감도 존재하므로 무작정의 추세 상승보다는 제한적 흐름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에 따라서 상승은 하되 박스권 내 제한된 움직임이 지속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나리오라고 판단됩니다.